AP-WM의 상품 설명입니다. AP-WM은 AP 적도의에 적경축, 적위축 모터 드라이브를 장착한 제품입니다. AP 적도의의 조립 방법은 AP 적도의의 매뉴얼 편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AP-WM의 전원은 두 가지 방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AA 건전지 방식입니다. AP 적도의의 극축망원경 캡을 아래로 내린 후 커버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커버를 잡고 앞으로 당겨주면 커버가 분리됩니다. AP 적도의는 AA 건전지 4개를 이용하여 구동할 수 있습니다. AA 건전지 4개를 올바른 방향으로 장착 후 커버를 덮어줍니다. 극축망원경 캡을 다시 올려줍니다. 배터리 박스 사이에 있는 것은 회로 보호용 퓨즈입니다. 이 퓨즈는 역전압이 걸리거나 비정상적인 전압이 걸렸을 때 AP 적도의 기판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퓨즈가 나갔다면 AP 커버에 백업용 퓨즈가 있으므로 교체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퓨즈 커버를 제거하신 후 퓨즈의 양쪽을 잡고 당겨주시면 됩니다. AP 커버에 새 퓨즈를 뽑은 후 퓨즈를 다시 연결하여 줍니다. 두 번째 방식은 5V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컨트롤 패널에 USB-B 규격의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5V 외부 전원을 이용하여 AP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핸드폰 보조 배터리가 평균 5V 출력을 사용하므로 이러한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컨트롤 패널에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스타북 10 컨트롤러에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ON으로 두면 AP와 스타북 1이 작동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보여지는 것은 스타북 1의 버전 정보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현재 연결된 적도의의 정보를 표시합니다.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면 AP의 적경축이 미세하게 구동하며 천체를 자동으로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방향키를 누르면 컨트롤러에 표시된 속도로 적도의가 움직입니다. 좌우 버튼은 적경축, 상하 버튼은 적위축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AP-WM은 미동 핸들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은 망원경의 미동 속도를 결정하는 버튼입니다. 기본 설정은 60배입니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8배, 1배, 0.5배 순서로 속도가 줄어듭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역순으로 속도가 늘어납니다. AP-WM의 기본적인 작동은 위의 기능만으로 충분하지만 더욱 다양하고 정밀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스타북 1 컨트롤러의 다양한 기능은 별도로 안내하겠습니다. Mount 버튼은 Track SPD, Track DIR, Slew, Backlash, A Guide, PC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Track SPD 설정입니다. Track SPD란 track speed를 의미합니다. Track speed는 천체를 추적하는 속도입니다. 기본 설정은 스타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 방향키를 누르면 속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타는 지구 자전 속도입니다. KING는 평균 항성시입니다. Lunar는 평균 달 속도입니다. Solar는 평균 태양 속도입니다. 스타 곱하기 1.0은 지구 자전 속도의 0.1배에서 10배까지 속도입니다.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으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Stop은 추적을 하지 않는 설정입니다. Track DIR 설정입니다. Track DIR이란 track direction을 의미합니다. Track direction은 추적 방향입니다. 위쪽 방향키를 누르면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NHEMIS이며 북반구에서 망원경을 사용할 때의 방향입니다. SHEMIS는 망원경을 남반구에서 사용할 때의 방향입니다. Slew 설정입니다. Slew란 미동을 의미합니다. 미동은 상하 좌우 키를 눌렀을 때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 기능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렀을 때 미동을 하는 속도를 4단계나 단계적 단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4스피드입니다.
VARISPD는 다양한 속도로 미동 속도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Backlash 설정입니다. Backlash란 모터 기어와 SX2의 회전축 기어 사이에 발생하는 미세한 오차를 의미합니다. Backlash는 한쪽 방향으로 계속 회전할 때는 발생하지 않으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할 때 약간의 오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매우 작은 오차여서 쉽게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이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선두과학사의 상담을 통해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A-Guide 설정입니다. A-Guide란 Auto Guide를 의미합니다. Auto Guide는 천체 촬영을 위한 기능으로 별도의 장비를 이용하여 천체를 추적하는 정밀도를 비약적으로 증가시키는 기술입니다. Auto Guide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guide scope, 가이드 카메라, Auto Guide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Auto Guide를 실행할 때 적경축과 적위축의 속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X는 적경축이며 Y는 적위축입니다. 기본 설정은 10이며 이는 평균 항성시입니다. 0부터 최대 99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평균 항성시보다 느려지며 숫자가 높을수록 빨라집니다. PEC 설정입니다. PEC란 Periodic Error Correction을 의미합니다. PEC는 주기 오차 보정으로 주기 오차란 모터가 1회전할 때 발생하는 필연적인 오차입니다. 이는 매우 작은 오차여서 쉽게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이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선두과학사와의 상담을 통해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DISP 버튼은 Contrast LCD, Bright LCD, Bright Key, Bright Lamp, Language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Contrast LCD 설정입니다. LCD의 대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7이며 최소 1부터 최대 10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Bright LCD 설정입니다. LCD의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7이며 최소 1부터 최대 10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Bright Key 설정입니다. 키패드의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7이며 최소 1부터 최대 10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Bright lamp 설정입니다. Starvo 컨트롤러 뒷면의 적색 램프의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적색 램프는 컨트롤러의 아래쪽에 전구 모양 버튼을 누르면 켜집니다. 기본 설정은 7이며 최소 1부터 최대 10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Language 설정입니다. LCD의 표시 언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영어이며 일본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AP-WM의 상품 설명을 마칩니다.